오토기어에서 뭐가 제일 재밌으셨나요?
살못이요.
현대차를 우리가 하다 보면 이제 subframe부터 확인을 하게 되는데, 네, subframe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우물정자네요. 네, 여기서 이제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왜냐하면 이게 H 멤버가 최신식이고 좋으면 여기에도 H 멤버 들어가야 되는데 H 멤버 안 들어갑니다. 여기는 우물정자. 물론 subframe이 아주 크지는 않아요. 알루미늄만큼도 사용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단단하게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위에까지 여기서부터 네, 네네, 네, 그 다음에 여기까지 잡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발이 하나 나와서 견뎌주는 거죠.
고급차에는 적용이 된다라는 점이 현대가 H 멤버를 사용하는 것을 무조건 좋게 봐줄 수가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subframe은 이런 밑으로 들어오는 사고에 있어 주요 부품을 안 깨져야 될 사고에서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 다음에 하부의 진동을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 여러 가지 기능을 해요.
네.
이게 안전상 탑승자의 어떤 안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를 삭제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는 겁니다. 뭐 삭제할 수 있으면 다른 그런 제조사들 돈 들어가는데 이걸 왜 하겠습니까? 그리고 제네시스 이거 넣는 이유도 왜겠어요?
그쵸. 여기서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소비자들이 그냥 정확히 알고 계시면 돼요. 이걸 갖다가 뭐 최신 방식이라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안 만들어요, 이런 얘기에 현혹되지 마세요.
넵.
요즘 이렇게 많이 만들고요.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모델에만 빠지는 겁니다.
네.
제조사 친화적인 어떤 정책이에요. 전륜에는 맥퍼슨 스트럿인데 여기 보니까 뭐 multi-link 타입의 맥퍼슨 스트럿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근데 이건 그냥 맥퍼슨 스트럿이라고 봐요, 지금은. 밑에 lower arm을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많이 나눕니다. 그래서 거동적인 측면에서 자유도를 두기 위해서 맥퍼슨 스트럿은 이제 위에서 하나 밑에서 하나 두 개로 잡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camber toe 변화에 좀 덜 대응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나눠 놓는 게 이제 고성능 컴팩트 세단에서 요즘 주로 하는 방식이고, BMW가 이거 맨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거의 요즘 다 따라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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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쇼크업쇼버가 이제 전자 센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전자식 가변 댐퍼다.
예, 그래.
근데 변화폭이 스포츠하고 컴포트하고 이렇게 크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스포츠로 했는데 뭐 스포츠인데 뭐 단단한가? 뭐 컴포트인데 확 부드러워지네 뭐 이런 어떤 격차는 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브레이크 보니까 4피스톤이네요. 캘리퍼는 상당히 큰데 볼록하게 동그랗게 나온 부분을 기준으로 피스톤 세로를 쓰는데 캘리퍼가
네.
네.
6피스톤 크기만하게 크네요.
그네요.
네.
근데 패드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패드가 안쪽으로.
네.
이것도 이제 캘리퍼를 키워서 예, 아유 뭐 캘리퍼 진짜 고성능이겠는데 하는 느낌을
네. 가오를 살린 거죠.
아예 안 보인다.
주는 그런 경우입니다. 이게 로터가 열 변형에 따라서 이렇게 진동으로 떠는, 네.
근데 보시면 여기 살짝 여기 뭐 무늬 같은 게 생겨 있잖아요.
네.
네.
이게 패드가 녹았든지 무늬가 생겨 있는 게 썩 좋은 분위기는 아니에요.
좋은 현상이 아닙니다.
네.
지금 뭔가 강도 부분에 패드든 아니면 로터든 약간 좀 불협화음이 나고 있다라는 건데 매끈하게 지금 이렇게 마모가 돼 있진 않죠. 그러니까 필름이 균일하게 안착이 돼 있진 않아요.
얘가 심해지면 우리 예전에 i30랑
네. 네.
네.
아반테랑 하체 비교할 때 아반테의 유화로 발라놓은 것처럼 막 묻어 있는 거거든요.
아반떼 막 묻어나듯이 유화 표면 마냥. 예, 예, 네. 네.
그 직전까지는 아니지만 아직 좀 시간 남았지만 뭔가 이렇게 무늬가 생긴다는 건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닌 거예요.
네. 안착이 되면서 필름층이 균일하지 않은 게 이런 식으로 이제 형성이 되면 스팟마다 이제 열에 반응하는 점들이 다르게 돼요.
네.
그렇게 되면 변형됐을 때 팽창하는 지수가 또 차이가 나니까 그것 때문에라도 디스크가 떨어요.
네, 네. 떨 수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게 그런 현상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풀로 브레이크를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이런 현상을, 그러니까 우리가 차를 많이 타보니까 이런 현상을 보일 정도로 타지는 않았다는 게 우리가 분명한데, 그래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더군다나 이게 서킷에서 이런 정도면은 한 랩 정도만 제대로 조화를 하면 로터 휠 것 같아요.
아유, 그렇죠.
네.
좀 증상이 바로 생기겠죠.
이 부분은 G70에서 스팅어도 마찬가지고요.
예.
개선을 좀 해야 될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rack 타입의 steering EPS입니다.
오, 맞췄네?
예. 그래요. 맞췄어요. 예.
예, 이게 rack을 움직이는 모터가 여기 달려 있어서 이 비싸요. 예, 고급차에 이렇게 전형적으로 들어가는 세팅이고요.
얘가 이제 인터쿨러죠.
네. 예, 인터쿨러 파이프, 이 twin turbo 방식이라서요. 이게 V6니까 예, 이쪽 좌측 우측 3기통씩 나뉘어져 있어서 각각의 그 실린더 3개씩 묶어서 터보차저로 두 개의 그 터보차저가 이제 압축된 공기를 흡기 쪽으로 보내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전륜 쪽의 stabilizer가 굵은 편도 아니고 얇은 편도 아니고 뭐 그냥 적당해 보이네요. 뭐 두께나 뭐 이런 것들이. 너클 쪽에도 다이어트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arm들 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돼 있고요. knuckle까지도요. Unsprung mass 비율을 높이기 위해서 밑에 쪽으로 이제 무게를 덜어내고자 하는 노력들이 많이 투입이 됐네요.
네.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전륜 쪽으로 이제 드라이브 샤프트가 빠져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전륜 쪽으로 빼는 프로펠러 샤프트인데 역시 여기도 이제 universal joint로 두 개가 잡혀 있고요. 설명 저번에 드렸죠? 예.
네.
전륜 쪽하고 출력 쪽하고 입력 쪽하고 수평이 맞질 않으니까
여기랑. 음.
여기도 마찬가지죠.
각도를 바꿔주는 거죠.
엔진의 기본적인 출력축이 뒤축으로 보고 엔진의 방향을 뒤축으로 정확하게 맞춘 다음에 앞축은 약간 각도로 꺾이는 거예요.
네.
음.
예, 그래서 그 미션 쪽으로 나와서 뒤쪽으로 보면 여기도 이제 universal joint가 아닌 고무 댐퍼를 통해서 뒤로 쭉 뻗어나가는 거죠.
쭉 일직선으로.
예, 얘가 이제 일단 1차적으로 진동을 흡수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출력축을 뽑은 다음에 센터 differential 앞쪽으로 나갈 때는 아무래도 각도가 꺾이니까
네.
네.
그 universal joint를 하나 두 군데로 박아주는 거죠.
네.
네. 자, 센터 differential이 현대 위아 마그나, 그러니까 마그나사의 그 센터 differential을 사용하는데 합작회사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현대에서 같이 이렇게 기술 협력으로 이렇게 세운 회사인데 현대 위아 마그나의 센터 differential 탑재하고 있고, 계양 모터.
네. 네.
센서에 들어가 있는 이 모터는 계양 거를 사용을 하네요.
그런가 그렇죠?
네. 계양 거 은근히 많이 사용을 해요. 계양이 지금 상당히 좀 우리나라 기업으로서는, 예, 부품 기업으로서는 좀 탄탄한 기업인데, BMW나 테슬라에도 계양 부품이 또 많이 들어간다 그러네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이 센터 differential이 이제 다판 클러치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전륜의 토크 분배를 할 때는 클러치를 강하게 눌러주면 강하게 많이 배분을 하는 거고, 느슨하게 하면 이제 적게 배분을 하는 거고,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traction에 맞춰, 접지에 맞춰서 전후 배분을 자유롭게, 상시사륜은 접지적인 측면, cornering force적인 측면에서 주행 성능을 높이기 위한 차원에서 사륜구동이 사용이 되고 있죠.
네.
자, 지금 이게 twin turbo 모델이라 머플러가 양쪽으로 빠져요.
아하.
예, 그래서 위에 보면은 촉매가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가 하나 있고요.
네.
네.
똑같은 게 왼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터보차저 동일한 사이즈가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두 개의 배기 manifold, 그러니까 3기통, 3기통으로 나뉘어지는 배기 manifold의 임펠러가 회전을 하면서 흡기 임펠러 쪽으로 해서 압축 공기를 양쪽으로 보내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를 twin turbo라 그래요.
네.
머플러 이렇게 나간다는 것?
예, V6에서 twin 터보 구성을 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예, 직렬 같은 경우에는 터보를 또 나란히 놔야 되는데
네.
그치.
V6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좌우로 나눠 놓을 수 있으니까 훨씬 설계하기가 좀 간편합니다. 그래서 V형을 많이 쓰는데 뭐 BMW는 여전히 뭐 직렬 6기통을 쓰고 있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머플러 상태는 좀 양호한 편이네요.
뭐 양호한 편, 아주 좋은 편도 이게 새 차예요. 새 차니까 네, 6,200km.
6,800km. 네. 6,200km.
예, 근데 뭐 요런 데 보면은 예, 요런 이음새 부분에 녹이 좀 비치는 것들 아주 심한 상태는 아닌데 그렇다고 썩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네.
예, 볼트나 이런 부분도 보면 녹이 좀 비치고 있고요.
네, 네.
뭐 삭아서 이렇게 뭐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는데, 근데 워낙에 이게 또 새 차라서 이게 3만 4만 킬로 탔을 때는 어떨지는 모르겠네요.
네. 그건 두고 봐야죠.
네. 이런 부분은 녹이 많이 생겼네요.
조인트 부분.
얘는 녹인가?
녹이에요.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손에 묻어나요.
아, 그래?
네. 이게 묻어나요. 그 다음에 요 표면도 조금 녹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표면. 그러니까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 바스라지는 건 녹이고, 그냥 녹처럼 보이게 구워진 거는 열 변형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열 코팅이 됐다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근데 거의 신차인데 이 정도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안 좋은 편이죠. 아주 좋은 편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차체를 보니까 차체가 그냥 아연 코팅 강판 그 상태예요.
네. 음.
프라이머 작업이 약간 돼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죠? 예, 프라이머가 녹방지 프라이머 정도로 해놓은 것 같아요.
네, 돼 있는 거죠.
이게 허연 것들이 녹방지 프라이머 같은데, 그러니까 아주 안 돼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란트가 이렇게 많이 뿌려져 있진 않아서 실란트가 뭐 모든 녹방지의 표준은 아니니까. 근데 이렇게 그 프라이머 작업이 돼 있는 걸 봐서는 이제 녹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 번씩은 더 이렇게 후처리를 한 것 같긴 합니다. 요런데 이음새 부분에만 실란트가 도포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뭐 요런 이음새 부분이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주 그 유럽차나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봤던 그런 마감까지는 아닌데, 예, 그렇다고 아주 안 돼 있는 것도 아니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접합 부위는 껌을 다 붙여놓고 표면 부위는 그렇게 신경을 안 쓴 거죠.
그냥 약간 프라이머 정도로 얇게 도포하는 정도로 해놨어요.
근데 꽤 조용했단 말이지.
네, 그러니까 뭐 NVH가 큰 불만이 없어서 이게 뭐 잘 돼 있다 못 돼 있다 이렇게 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좀 더 잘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느낌 정도? 예.
네.
음.
눈으로 봐서는 아주 뭐 형편없진 않습니다. 역시 후륜이라 드라이브 샤프트가 아주, 예, 튼실하네요.
여기 볼까요?
예. Solid해요. 370마력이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hollow pipe라고는 좀 불안할 수 있어요. 그래서 solid로 지금 강하게 잡아놓고 있습니다.
음.
자, 링크를 볼까요? 링크가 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 위에 두 개,
음. 네.
세 개, 세 개,
세 개? 아하, 세 개 보입니다.
네, 뒤에 하나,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다섯 개.
뒤에도 있어요. 4개, 밑에 하나.
아하.
예, 5 링크입니다.
5 링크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보조로, 예, 진동 잡기 위해서 또 브라켓으로 하나 잡혀 있고요.
네. 얘는 링크라고 말을 하지 않는 게 얘는 움직이지 않거든요.
네. 예.
두 개를 그냥, 예.
그냥 이어주는 브라켓이에요.
아, 움직이는 것만 링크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바퀴 구동축을 잡아주면서 그 거동을 잡아주는 요 지지대 역할을 하는 걸 링크라 그래요. 그러면서 움직임을 제어하는. 네.
오케이.
그러니까 5 링크 방식인데 이 맨 위쪽에 upper arm 쪽 요것만 알루미늄 합금이고 나머지는 다 스틸입니다.
아, 네.
보통 이제 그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이런 링크들을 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마감을 하는데 위에 것만 하나 딱 알루미늄 합금을 썼어요. 그러니까 약간 좀 재료비를 아낀 거죠. 물론 스틸이라 해서 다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같은 두께라고 하면 스틸이 강성이 높기는 해요. 그 다음에 아예 그 스틸을 좀 얇게 가서 가볍게 가는 것도 좋은 방식인데 스틸의 단점이 뭐냐면 알루미늄처럼 유연하지가 않으니까 진동이나 아니면 어떤 승차감 측면에서 약간 거칠어요.
네. 진동이나 뭐.
그리고 유연성이 떨어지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거동적인 측면에서도 좀 피드백이 거칠 수가 있어요.
네.
그걸 알루미늄 합금에서 상쇄를 해주는 건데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상당히 비쌉니다. 뭐 4배, 5배 비싸니까 예, 요렇게 주요 링크 하나만 딱 걸어놓고 요게 이제 가장 진동 부분에서 유연하게 대처해야 되는 링크라고 이제 찝어서 저거를
막 쓸 순 없지.
그렇죠.
알루미늄 합금을 해놨고 그 나머지 링크들에는 이제 크게 뭐 진동이라든지 이런 거에 저 링크만큼 관여를 안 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스틸로 해놓은 거죠. 살짝 좀 아쉽네요. knuckle하고 저 하나만 알루미늄 합금으로 돼 있는데 프리미엄 브랜드니까 한 3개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비율적으로 보면 다, 그지?
아, 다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프리미엄인데.
짜증난다, 그지?
갑자기?
갑자기 다 해야지. 왜 쓰다 말어?
맞아.
그러니까 약간 저런 것들은 예, 좀 그런 느낌 좀 드네요.
<laughs> 저런 것들이 무슨 그런 느낌이 들죠?
뭐 그런 거다.
아, 그런 느낌.
그런 그거다.
그런
예.
그리고 이 subframe이 BMW에서는 알루미늄 광맥이었는데
거다.
그러니까
그러게요.
얘도 약간 좀, 네.
이게 520d 가격을 생각해 보면 풀옵션 기준으로 보면 비슷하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 거친 약간 승차감이나 어떤 차의 거동적인 측면보다도 어떤 감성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차이점이 이런 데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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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지는 그런 차이일 수도 있어요.
예.
지금 이게 전면 프레임도 그렇고 하부 프레임도 그렇고 스틸이란 말이에요, 다. 그러니까 스틸이 강성면이라든지 무슨 뭐 안전 부분에서 부실하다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거친 재료예요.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융통성에 있어서 알루미늄 합금보다는 아무래도 떨어지거든요. 재료가 싸요.
그러다 보니까 제조비가 낮습니다. 그러면 이건 프리미엄에서 쓸 수 있는 재료라기보다는 가성비 차원에서 사용하는 재료인데 제네시스는 프리미엄 브랜드란 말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개선이 좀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G80도 스틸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여기는. 예.
네.
예.
그러니까 제네시스 브랜드가 확실하게 프리미엄으로 가려면 이게 어떤 기능적으로 크게 관여를 하기 때문에도 바꿀 필요가 있겠지만 보여주는 측면에서도 소비자들에게 아, 이래서 비싼 거구나, 이래서 얘가 좋은 차구나, 이래서 얘가 이 정도의 가격을 지불해도 될 만한 차구나라는 심리적인 만족감 측면에서도 그 재료를 써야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하긴 요즘 미국 차들도 3, 4천대, 3, 4천만 원대의 차들도 막 여기 저 알루미늄 subframe을 큼직하게 쓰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건 조금 모양새가 좀 빠지는 듯 하긴 합니다.
예.
네.
이렇게 하면서 뭐 세계적인 브랜드를 따라잡았다. 이제는 뭐 우리가 진정한 프리미엄 브랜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소비자들이 이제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자꾸 설레발을 치나 이렇게 부정적으로 자꾸 피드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맞아요. 아, 오, 저게 방음
저런 것들이 소음을
그러니까 이제 타이어
패드예요?
줄이는, 네.
소음이 실내로 안 들어오게 좀 막아주는 것도
잠깐만. 우와.
저런 것들은 잘 해놓은 거예요.
있어요.
신기하다. 처음 봤어요. 한번 비춰주세요.
네, 뭐 아주
방음
뭐
저런 거 비싼 재료는 아닌데.
패드.
신기할 거는 아니고요.
네.
처음 보는데 나는 이거? 방음 패드라는 거를?
그러니까 처음 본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신기하다 그러니까 좀 없어 보이네.
<laughs> 왜요?
없어 보여요.
잘못은 다 신기할 수 있죠.
그래도 대 autogear PD인데.
제가 그럽니까?
아, 예.
<laughs> 아니 근데 정말 쿠션처럼 되어 있네요?
대 PD. 아니, 저렇게 돼 있어요. 방음 패드라는 게 재질을 보면은 이렇게 저거 가지고 방음이 되나 하는데 됩니다.
여기도 뭐 지금 해놓은 거 아닌가?
여기는 이제 노출이 되니까 노면에 뭐 튀고 막 할 때
아,
아, 이것도 발라놓은
페인트 보호하기 위해서 발라놓은 거죠.
네. 그러니까 우레탄 재질의 실란트로 두껍게 해놨고요.
스프링.
스프링도 그 멀티로 돼 있네요. 상수가 위쪽이 좁고 아래쪽이 넓습니다.
네, 네. 여기가 넓잖아요.
네.
위가 좁잖아요.
네.
위가 세 있는 거죠.
네.
예. 하나의 상수가 아니고, 예, 약간 가변적이라는 거죠.
네네.
저렇게 되면 하중을 받을 때 특성이 이제 변하는 거죠.
가변? 예, 예.
하중 받으면서 롤을 어느 정도 허용하다가 어느 정도 한계점이 되게 되면 이제 버티는 어떤 특성의 그 반응을 저런 식으로 이제 멀티로, 저것도 이제 멀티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이렇게 구현을 해놓은 거고요.
얘가 이제 코너에서 굉장히 그래도 좀 다이나믹하게 느껴졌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얘도 하중을 받을 때 toe out을 벌려주는 세팅이에요, 지금. 얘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주면 더 밸런스가 맞을 수는 있을 텐데.
예. 이 링크의 각도라든지 지금 체결된 상태가 하중을 받았을 때 살짝 벌려주는 그런 지금 체결이 돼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camber도 약간 마이너스 camber로 잡아주고.
예, camber도 마이너스 쪽으로 밀어주고 위쪽에서는 살짝 잡아주고 밑에서는 밀어주는.
사실 우리가 이제 그 시승을 하면서 롤 강성, 롤 강성 이제 말하기 좋아서 계속 롤 강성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뒤에 toe-in control까지 다 포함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Toe-in하고 그 camber 컨트롤까지 작용을 해요, 거동에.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흔히 롤 강성만 얘기하는 건 가장 이게 얘기하기 쉽고 일반인들이 이해하기가 좋아요.
말이 안 그러면 말이 너무 복잡해지니까. 예, 예.
예.
사실 그 마이너스 camber, 그 다음에 toe out, 이게 거동에서 후륜 거동에서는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 스프링 레이트나 뭐 쇼크업소버의 어떤 반응성 외에도 camber나 toe 조정만으로도 차 거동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뒤 서스펜션의 geometry만 보면 상당히 BMW스러워져 있다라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3 시리즈랑 비슷한 어떤 형식으로 가려고 전륜하고 후륜의 서스펜션 구조가 좀 많이 비슷하게 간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비슷해져 있어요, 지금.
네.
네.
벤치마킹을 많이 한 것 같고요. 실제로 거동에서도 언더가 이렇게 제어하기가 괜찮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예.
언더를 조금만 더 줄여주면 BMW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뭐 대략적으로 뭐 이렇게 나쁘진 않은데 뭐 프리미엄이다, 아주 잘 돼 있다, 훌륭하다, 뭐 그렇게 얘기할 것도 아닌 것 같기는 해요.
네.
아직은 발전해야 될 부분이 좀 보인다.
그 과정인 것 같아요.
네.
네.
뭐가 차이 나냐면 쇼크업소버의 스프링이 좀 더, 예, 가늘고 넓어요.
네, 가늘죠.
좀 더 가늘고 넓어서 부드럽게 잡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370마력 51kgm의 그 넓은 토크 밴드를 물리적으로 감당하기에는 약간 롤 강성이 부족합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밸런스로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전후 밸런스를 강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측면이 이제 스팅어에서 가장 좀 거동적으로 불안한 감을 줬던 원인 중에 하나가 되어 보여지고요. 지금 뭐 대체적으로 구조가 같아서,
네, 우리가 커버를 아예 안 뜯었죠?
네, 일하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보니까 구조가 거의 같아가지고. 네, 네.
<laughs> 들켰다!
아니, 뜯고 싶은데 김창현 드라이버께서 말리시더라고요.
<laughs> 남 탓하기?
웬 오지랖이냐 그러면서 그만 좀 해라.
아, 근데 진짜 똑같아서 안 뜯었습니다, 여러분.
네, 부품도 뭐 똑같이 사용했어요. 개항, 예, 들어가 있고, 현대위아 마그나, 예, 센터 디퍼런셜 들어가 있고, 요런 마감도 뭐 비슷하게 돼 있네요.
개양. 네. 잠깐만. 예.
머플러 상태가 아주 좋진 않네요.
그러네요.
네, 썩 좋진 않습니다. 이게 거의 신차에 가까운 차인데, 이런, 예, 연결된 브라켓에서도 녹이 많이 보이고요.
주로 이 너트 이런 쪽에서 녹이 좀 많네요.
네, 너트 품질이 별로 안 좋네요.
앞쪽 여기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예, 그쪽도 심하고요.
조명, 네.
네. 여기도 뭐 subframe 구조, 후륜, 전륜 다 똑같고요. 스틸로 돼 있고, 드라이브 샤프트 형상도 같고요.
네.
휠베이스만 길고, 링크도 잡혀 있는 게 같아요. 링크도, 예, 5개로 돼 있고, 이쪽 위쪽 하나만 알루미늄 합금으로 돼 있고요.
완전 똑같네요.
예, 똑같이 돼 있습니다.
근데 살짝 다를 수 있는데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이게 휠베이스가 달라서, 예.
기본적인 구성은 똑같습니다.
예, 요것도 뭐 거동 만들어주는 어떤 그 구조들은 비슷하고요. 스프링도 이제 멀티로 돼 있는데, 예, 요거 약간 차이가 나는 듯 보이기는 합니다만, 뭐 눈으로 봐서는 뭐 크게 차이가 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방음 패드 들어가 있는 것도, 예, 비슷합니다. 네. 그 다음에 엔드 쪽에, 여기, 예, 좀 비치네요. 이게 정말 신차인데, 아직 새 차인데, 예, 요런 것들은 좀 마음에 안 드는데요. 요렇게 바셔서 나가는 거, 요런 것들은 조금 예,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뭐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휠베이스에서 오는 차이, 그 다음에 전후 롤강성에서 오는 차이, 뭐 이런 것들이 거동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아가 좀 더 컴포트한 쪽으로 스팅어를 세팅을 했는데, 출력을 받아내는 면에 있어서는 현재 부드러운 세팅이 그다지 좋은 역할을 하지는 못해요.
네.
그래서 부드러운 게 항상 좋은 건 아닙니다. 강한 게 항상 좋은 게 아니지만 부드러운 게 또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네, 네.
강한 상태에서 전후 밸런스가 잘 맞아 있고 출력하고 조화가 잘 이루어져야 되고, 부드러운 것도 역시 출력과 밸런스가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그렇죠.
하중을 받았을 때 좀 잘 버텨내고, 거동을 좀 자신 있게 운전자가 잡아낼 수 있도록.
네.
그리고 우리가 아까도 지적했습니다만 탈출 가속할 때 부스터가 갑자기 걸려서 특성이 변하는, 그러니까 힘을 받았을 때 하중이 걸렸을 때 균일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어떤 그 피드백, 이런 것들도 좀 다듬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예.
거의 똑같기 때문에. 예.
네, 뭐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더 설명을 하면 중복된 설명이 될 것 같고요.